신계리 맛집 하면 천안식당 아니겠습니까? 김치찌개집인데 주물럭이 더 인기가 좋아요. 30년 전통 천안식당 생고기 주물럭 김치찌개. 자, 짜글이 주물럭. 자, 3인분을 시켰습니다. 이게 짜글이 주물럭 3인분인데, 자, 이렇게 벌써 끓고 있어요. 반찬 주면 반찬부터 먹으니까 반찬을 안 주고 있네. 자, 밑반찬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밑반찬 나왔어요. 지금 밑반찬은 마치 키운 것 같은 이런 간단한 밑반찬이 나왔습니다. 제가 한번 싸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고기 한 점 올리고, 파 좋아해요. 파 넣고, 마늘 하나 넣고, 된장 좀 넣고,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30년 전통 천안식당이었습니다. 아, 맛있다.